늦지 말아야 할 텐데. 설마 이런 데서 방해를 받을 줄이야. 아슈레이!
아르케를 향해 총구를 들이대다니 제법이야. 그동안 그레이 팬텀으로 활동하며 무슨 꿍꿍이 속인가 했더니.
어쩔 수 없는 일이야. 어차피 이 세계는 오래가지 못한다.
상관없어. 나 역시 오래 살 수 없으니까.
날 막을 수 있으리라 생각하나?
두고 봐야겠지.
시간선이 어떻게 뒤바뀌든 상관없어. 너만 없으면 우리가 아르케에 오는 일도 죠안이 죽는 일도 없을 테니까.
<laughs> 당신의 실력은 굉장하군. 하지만 이걸로 끝이야. 내 몸에는 독이 흐르고 있다. 퉁파우도 쓰러뜨렸던 그 무서운 독이지. 나도 끝이지만 너도 살아남을 수 없을 거다. 미셸, 미안하다.
일어나. 괜찮나?
데미안님! 괜찮으십니까?
어차피 내겐 암흑혈이 있으니 이 정도야. 하지만 아직 베라모드가...
이 녀석.
당신은 항상 알 수 없는 얘기만 하는군요. 내가 안타리아를 멸망시킨다는 게 무슨 말이죠? 난 그런 일 따윈 하지 않아요.
적어도 지금은 그렇겠지. 하지만 이놈은 분명 변할 거야. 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앙그라 마이니를 만들고 결국 모든 걸 저주받은 운명 속으로 몰아넣겠지! 타겟 제거 개시. 아직도 살아있나? 질기곤 그래. 아예 이참에 숨통을 끊어주지. 마지막 배려로 말이야.
그만둬, 크리스티앙!
형,
그래.
역시 형이었구나.
베라모드를 죽이는 건 그만둬. 그를 죽이면 안타리아는 영원히 멸망하게 된다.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지금?
말 그대로의 뜻이야. 베라모드가 있어야 이 세계가 유지돼. 넌 앙그라 마이뉴에 대해 오해하고 있다고.
형이 어떻게 살아난 건지는 모르겠지만 보아하니 형도 라이트 블링거로 타고 온 모양인데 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길래 프라이오스의 양자가 돼서 베라모드 편을 드는 거야? 또 음모라도 꾸미고 있는 거야?
넌 살라딘의 얘기를 끝까지 듣지 않았어.
그놈 얘기 따윈 듣고 싶지 않아!
모르겠어. 모르겠어. 어째서 형이 베라모드를 살리려는 거지?
진실을 알면 너도 이해할 거다. 하지만 시간이 없구나.
형.
미안하다. 널 살리고 싶지만 난 베라모드를 안타리아로 보낼 셈이야.
<laughs> 옛날부터 형에 대해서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겠어. 아니, 그보다 베라모드라는 녀석은 이미 틀렸어. 내 혼신의 공격이야. 나도 이제 곧 죽겠지만 녀석도 마찬가지야.
아니, 내겐 크리스티나가 준 암흑혈이 있다.
데미안님, 그건...
디아블로, 유스타시아. 언제고 이런 일이 있을지 모른다고 늘 얘기해왔으니까 당신들은 제 부탁대로만 해주시면 됩니다.
알겠네.
베라모드, 이젠 너한테 설명해야 할 때가 왔는지도 모르겠다. 하지만 답은 모두 네 안에 있어. 누구보다 네 자신이 가장 잘 알고 있을 거다. 이 돌고 도는 뫼비우스의 우주의 끝을 이어온 건 언제나 너 자신이었어. 그러니까 이제 모두의 의지를 이어서 다시 한번 세계를 지켜다오.
데미안,
형. 설마 그 녀석을 지키기 위해서?
데미안,
다행이다, 베라모드.
데미안, 지금 대체...
라이트 블링거의 메인 컴퓨터를 기동시키면 모든 진실을 알게 될 거다. 봉인 해제 암호는 살라딘의 목소리로 오래전에 입력돼 있었어. 그걸 실행시켜 네가 모르는 진실을 찾아.
데미안, 데미안, 괜찮아요?
살라딘의 부탁이야. 이 오디세이는 현재 아르케로 향하고 있다. 그곳에 있는 모든 생명을 끌어들여 앙그라 마이뉴를 만들어 안타리아로 가라.
네?
형, 대체 무슨 짓을! 아!
나도 이젠 털린 건가? 아!
크리스티앙, 크리스티앙!
형, 대체 왜 형이 이런 짓을 한 거지? 인페르노의 반란도 실은 황제 폐하를 위한 거였다는 거 알고 있어. 이번에도 뭔가 형만의 생각이 있는 거야?
그래, 안타리아를 지키기 위해서야.
그게 무슨... 베라모드는 앙그라 마이니로 세상을...
베라모드는 앙그라 마이뉴로 안타리아를 구할 거다. 영원히 이어지는 메비우스의 우주를 만들어줄 거야. 미안하다. 미안해. 모든 진실을 얘기해주고 싶었는데 내게도 이젠 남겨진 시간이 없어. 이러고 있으니까 옛날 일이 생각나는구나. 어렸을 땐 곧잘 이렇게 함께 있곤 했는데 언제부턴가 멀어졌지. 우린 세상에 단 둘뿐인 형제였는데. 다시 한번 그때가 돌아올 거야. 내 얘기를 듣고 있니, 크리스티앙?
그땐 좋은 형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게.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편히 쉬어.
데미안님, 당신의 유지는 우리들이 기필코 목숨을 걸고 이어가겠습니다. 그러니 부디, 부디 편히 쉬시기를.
데미안, 데미안, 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이게? 대답해요!
진정하게 베라모드. 진실은 데미안이 말했던 대로 오디세이에 설치된 또 하나의 메인 컴퓨터 지그문트를 통해 들을 수 있을 거야.
대체 왜 이렇게 된 거죠? 왜 데미안이... 왜 자꾸 내 주위에 소중한 사람들이...
진정하세요, 베라모드. 당신 안에 있는 살라딘의 유지입니다. 서둘러 아르케로가 앙그라 마이뉴를 완성시켜 안타리아로 출발해야 합니다.
암호란 건 대체 뭐죠?
우리도 자세한 건 모릅니다. 하지만 암호는 입력돼 있다고 해요. 말 그대로 실행만 시키면 되는 거죠.
그럼 이걸 실행시키면
당신을 다시 한번 만나고 싶습니다.
살라딘?
암호 입력됐습니다. 메인 컴퓨터 봉인 해제합니다.
이 목소린 살라딘 아닌가요?
메인 컴퓨터는 살라딘의 목소리에 반응하게 되어 있으니까.
살라딘.
메인 컴퓨터 지금부터 기동합니다.